예전에는 기아가 현대보다 더 공간을 더 신경을 많이 썼어요. 지금 보시면 경차에 여기를 이쪽으로 이렇게 깎았잖아요. 이 무릎 공간을 넓히기 위해서 이렇게 깎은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깎아서 무릎 공간을 최대한 넓히고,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는 구형이죠. 지금 신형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와이드로 들어가고 이게 이렇게 일체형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요런 통, 송풍구를 보면은 어, 옛날 십 년 전 감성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요런 것들이 지금은 쓰이지 않는 송풍구거든요. 그리고 요런 버튼식 그런 것들이 다 예전 감성을 떠올리게 하는, 그 옛날 십 년 전에 기아가 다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. 지금은 뭐 터치식으로 다 바뀌었죠, 상당 부분. 근데 지금은 물리 버튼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, 요런 디자인을 어, 십 년 전부터 이제 기아가 많이 썼던 건데 아직